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핫, 쇼크, 임영웅의 깜짝 새해 선물을 받은 뒤 이찬원은 펑펑 울었다. 이찬원이가 영웅형한테 이런 충격적인 말을 했나요? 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방금 들은 소식에 의하면 임영웅이 새해 맞이 이찬원에게 줄 새해 선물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그 선물은 무엇입니까? 이찬원이가 선물 받고 깜짝 놀랐습니다. 심지어 이찬원은 눈물 참지 못한 정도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임영웅이 이찬원에게 새해 맞이 메시지를 보내주기도 했습니다. 임영웅은 2021년 깜짝 선물과 함께 꽃길 걷자, 팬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라는 뜻이야라며 서프라이즈 선물을 건넸고, 이를 본 이찬원은 센스와 섬세함을 갖춰서라고 이찬원의 팬클럽 색깔을 넣은 놀라운 디테일의 새해 선물을 준비해 이찬원을 깜짝 놀라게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뽕숭아학당 임영웅 서프라이즈 선물, 이찬원 센스와 섬세함 갖췄어 감탄, 뽕숭아학당 TOP5 이찬원 영탁 임영웅 장민호 김희재가 황금소 한돌을 건 특별한 수업을 진행합니다. 6일 방송되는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에서 임영웅, 영탁, 이찬원, 장민호, 김희재는 2021년 신축년 새해 첫 수업으로 소와 관련된 선생님들을 만나 뜻깊은 가르침을 받는 황금소 특집을 선보입니다. TOP5 멤버들은 수업에 앞서 선물로 마련된 순금 한돌의 황금소를 보고 탄성을 질렀습니다. 황금소 앞에 옹기종기 모인 채 마치 빨려 들어갈 때 격한 리액션을 터뜨리며 뜨거운 열의를 다졌습니다. 이어 멤버들은 미스터트롯 레드슈트 오프닝 당시 함께한 로데오 데스파시소를 타는 게임에 나섰고, 로데오소를 타기 전부터 넘어지고 미끄러던 남다른 에너지를 뿜어내 현장을 들썩이게 했습니다. 다음 수업은 연기력과 상상력이 무엇보다 중요한 마술 수업으로 소의 날에 태어난 일루셔니스트 이은결이 특별 선생님으로 등장, 멤버들의 기립 박수를 이끌었습니다. 이은결은 간단한 마술로 멤버들의 연기력을 테스트한 후 첫 조수로 영탁을 지목했지만 영탁은 마술 도구를 깨는 등 마이너스의 손에 등극. 급기야 장민호로부터 마술 저렇게 하는 사람 처음 봤어라는 야유를 들어 한바탕 웃음바다를 이뤘습니다. 그리고 멤버들은 이은결로부터 무대 위에서 선보일 수 있는 뽕 좋아요 개인기를 전수받아 처음으로 마술 개인기를 시도했습니다. 멤버들은 신나는 노래에 맞춰 각자의 개인기를 뽐냈고, 이중 트롯맨 공식 뭉치 이찬원은 어설픈 개인기 탓에 삐걱대는 또봇으로 변신해 폭소를 자아냈습니다. 제작진 측은 새해 첫 방송분인 만큼 트롯맨들 역시 그 어느 때보다 열정을 갖고 뽕숭아학당 녹화에 임했다며 2021년 새해 들어주셔서.